성경 전체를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면 복음이 무엇입니까? 빚진 자에게는 빚을 탕감해 준다는 소식이 복음입니다. 소경에게는 눈을 뜨게 해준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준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사형수에게는 사면해 준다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죽은 자에게는 생명을 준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빚진 것이 없는 자에게는 탕감해 준다는 소식이 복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소경이 아닌 자에게는 눈을 뜨게 해준다는 소식이 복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포로가 아닌 자에게는 자유를 준다는 소식이 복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형수가 아닌 자에게는 사면의 소식이 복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죄의 빚을 탕감해 주러 오셨으며 죄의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러 오셨으며 죄로 화형언도 받은 사형수를 사면해 주러 오셨으며 죄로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해 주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은 죄 지은 자들에게만이 필요합니다. 자유함은 죄의 포로된 자들에게만이 필요합니다. 눈을 뜨게 해주는 일은 소경되어 보지 못하는 자들에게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당신이 죄로 소경된 자이며 죄의 포로된 자이며 죄로 죽은 자이고 죄값으로 사형언도 받고 지옥 갈 사형수라는 걸 깨달았다면 당신이 바로 복음의 대상자인 것입니다. 당신 같은 사람을 위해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죄인들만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대상자는 죄인들 뿐입니다. 복음은 죄인으로서의 당신을 기다리는 것이지 의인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죄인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죄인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죄 있는 자들을 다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문 밖에 나와 사면을 보며 죄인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도 천국잔치를 베풀어 놓고 천국문 활짝 열어놓고 문 밖에 나와 죄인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천년을 하루같이 죄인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처지를 진정으로 깨달은 사람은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고 감사, 감격하여 예수를 믿고 따르는 참된 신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핵심 내용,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아멘.